바이든을 위한 4 more years가 됐던 아니면 트럼프 전 대통령을 위한 one more chance가 됐던 그래도 정치 풍자는 마음껏 할 수 있는 이 미국이 그래서 저는 좋습니다. 11월 대선이 바이든 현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대결로 확정된 가운데 선거 열기가 고조되면서 이 정치 패러디의 시간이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그야말로 미국 아니면 안 될, 미국이니까 가능한 정치 풍자. 미국에서는요, 젊은이든 뭐 시니어든 이 정치 풍자를 즐길 줄 아는 사람과 즐길 줄 모르는 사람으로 나뉜다라는 얘기까지 있을 정도입니다. 정치 풍자가 조심스러운 한국과는 달리 미국에서는 뭐 전 현직 대통령의 각종 발언과 의혹 등을 패러디하고 있는데, 그런 데 있어서 아주 미국은 거침이 없고요. 또 그 과정에 자신의 정치적인 성향을 드러내도 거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절대 가치로 여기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라고 물으면 미국에서는 단연 이 표현의 자유를 꼽습니다. 자, 바야흐로 미국식 정치 풍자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간 몇 개의 샘플 케이스를 설명해 드릴 테니까 즐기시고요. 또 이해하시고요. 나중에는 그냥 한번 웃고 잊어버리시고요. 뭐 그렇게 캐주얼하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게 이제 정치 풍자를 대하는 어쩌면 기본 자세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뭐 너무 우습게 볼 필요도 없습니다만은 그렇다고 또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도 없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국에서 신랄한 정치 풍자는 권력을 유머로 견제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안 그래도 대선 시즌은 본격적인 정치 패러디의 시즌, 소위 정치 풍자의 대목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에는 캐릭터가 확실한 바이든과 그리고 트럼프, 이 두 사람이 후보로 결정이 되면서 일찌감치 정치 풍자물이 쏟아지는 그런 중입니다. 4년 전보다 영향력이 더 세진 소셜미디어가 이런 패러디물의 확산에 또 일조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얼마 전 미국 NBC의 간판 예능 프로그램 Saturday Night Live, SNL이라고 하죠. 이 SNL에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 7일에 했었던 그 국정연설 장면과 똑같은 그 세트가 스튜디오 안에 등장을 했습니다. 이 스튜디오 안의 세트 배경 속에 바이든으로 분장한 배우 마이키 데이가 이렇게 말합니다. 과도하게 큰 소리로 말하는 게 포인트였어요. 거기서 큰 소리로. 자, 오늘 내 국정연설에 박수가 무지무지하게 많이 나올 예정입니다. 카멜라 부통령, 오늘 아침 하체 운동 건너뛰지 않았죠? 지금부터 계속 앉았다 일어났다 하세요. 좀 오버하는 식으로 굉장히 큰 소리로 이 코미디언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으로 분장한 그가 연달아서 아주 과도하게 큰 소리로 마치 뭐 부통령에게 명령하듯 소리를 치자 뒤에 앉아있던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으로 분장한 코미디언 펑키 존슨이 벌떡 일어나서 손뼉을 막 쳤습니다.
패러디한 거죠. 올해 국정연설에서 이 안 늙음을, 나는 나이는 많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내가 그렇게 뭐 빈약하고 노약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나 늙지 않았어. 이거를 안 늙음을 과시하려는 듯 지나치게 좀 높은 목소리로 소리치면서 국정연설을 했던 바이든, 그리고 그의 뒤에 앉아서 연설 말끝마다 일어나서 박수를 날린 부통령을 동시에 한꺼번에 비꼰 것입니다. 이 대통령 국정연설 직후에 주요 코미디 프로그램들은 이 바이든을 집중적으로 풍자했습니다. CBS의 간판 토크쇼인 레이트 쇼의 진행자인 스티븐 콜베어는 지난 8일 방송에서 무려 10분간에 걸쳐서 <laughs> 바이든을 그야말로 저격했습니다. 그냥 잠깐 1, 2분 하는 것도 아니고 무려 그냥 10분간에 걸쳐서 현직 대통령을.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정연설하기 위해서 바이든 대통령이 무대에 들어서자 그의 지지자들은 Four more years, four more years, 4년 더, 4년 더 라고 이렇게 four more years를 외쳤죠. 그러니까 무대 입구에서 저 연단까지 걸어가는데 4년 걸린다는 그 소리 맞죠? 라고 흉내를 냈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그래서 폭소가 터져나왔습니다. 연설 내용보다는 그의 건강에 더 관심을 두고 있는 어떤 언론의 행태라든지 또는 연단까지 걸어가면서 그 느릿느릿 걸어간 대통령 등을 비꼰 것입니다. 물론 이제 그 연단까지 걸어가는 그 와중에 중간에 뭐 사람들하고 뭐 셀카드 찍고 뭐 그러면서 좀 시간이 걸렸던 건 사실이에요. 걸음 자체가 좀 느리기도 하지만 중간에 그날 따라서 이제 뭐 악수도 하고 사진도 찍고 하느냐고 굉장히 무대 앞에 그 단상이 있는 데까지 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그러니까 답답해 죽겠으니까 그런 거예요. Four more years가 여기서 그 무대 단상까지 걸어가는데 아유 4년 걸린다는 그 얘기지, 이렇게 비꼬아서 폭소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 대통령 국정연설 이후에 조롱을 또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은 그런데 좀 다소 의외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바이든 국정연설이 끝난 이후에 소위 반박 연설을 맡았던 공화당의 케이티 브릿 상원의원입니다. 원래 미국에서는요, 대통령 국정연설이 끝나면 곧바로 야당 쪽의 연사가 반박 연설을 하는 게 관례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 그 케이티 브릿 상원의원의 반박 연설은 자신의 집 부엌에서 했는데요. 부엌 하니까 좀 너무 그런가요? 자신의 집 그 키친에서 <laughs> 했는데요. 자연스러움을 내세우려고 그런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좀 많이 어색하고 심지어 이제 스피치 내용 중에는 사실과 다른 그런 오류까지도 마구 겹쳐서 소위 낙제점이다라는 그런 비판을 많이 받았습니다. 국정연설 이틀 후인 9일에 방송됐던 그 SNL에서는요, Saturday Night Live, 거기서는 할리우드의 인기 여배우인 우리 한인들도 많이 좋아하는 여배우죠, 스칼렛 조핸슨이 등장해서 이 케이티 브릿 의원을 풍자해서 또 큰 화제가 됐습니다. 스칼렛 조핸슨은 브릿 의원과 똑같이 그 녹색 옷을 입고 천연덕스러운 표정으로 말합니다. 내가 지금 말하는 사례는 모두 팩트입니다. 다만 연도, 장소, 그리고 어느 정부 때 일인지 그것만 빼고요 라고 해서 폭소가 터져 나왔습니다. 팩트라고 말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것들은 다 틀린 얘기를 한다라는 것을 패러디한 겁니다. 이 브릿 의원은 이날 이 바이든 정부의 이민 정책을 비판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멕시코 갱단에 의해서 이제 납치되는 그런 샘플 케이스, 그런 실제 그런 일이 있었죠. 그 케이스 사례를 언급했는데 이 사건은 그런데 사실 현 정부가 아닌 자기네 당, 공화당, 조지 W 부시 정부 때 일어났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납치된 장소도 이 미국이 아닌 멕시코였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장소 요것만 빼고 사실이에요. 이 얘기가 결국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런 말도 안 되는 그 오류를 했다는 것은 이제 스칼렛 조한슨이 코미디언도 아니고 정식 연기자 헐리우드 유명 배우인데 그렇게 패러디에 참여한 것입니다. 이 영상은요, 그런데 이틀 만에 유튜브 조회수가 500만이 넘었고요. 지금 아마 600만 넘었을지도 몰라요. 여기에는 그 댓글도 많이 달렸는데 브릿이 연기한 브릿보다 더 브릿 같다라고 스칼렛 조한슨에 대해서 찬사를 보내는 그런 게 있습니다. 브릿보다 더 브릿같이 연기를 너무 잘했다 뭐 이런 얘기죠. 그렇게 이제 통쾌해하는 댓글들도 많이 달렸습니다. 자, 정치풍자 개그는 얼핏 보면 정치인들을 그저 비난하고 우스갯거리로 만드는 코미디로만 받아들여줄 수 있습니다만은 미국에서는 꼭 그렇지 않죠. 정치 이슈를 흥미로운 이야기거리로 만들어냄으로써 유권자들이 이 정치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도록 만드는 순기능도 있습니다. 사실 정치인들도 그 점은 다 인정합니다. 최소한 이곳 미국에서는 그렇습니다. 다만 그 정치 풍자를 대하는 정치인들의 자세가 이제 주목되는 그런 부분이죠. 또 많이 좀 다르기도 하고요. 이런 정치 풍자 패러디에 정치인들은 화내지 않되 대범하게 받아치고 오히려 스스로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는, 어쩔 때는 뭐 자학 개그, 자신의 약점을 자기가 인정하면서 또 그걸 갖고 또 개그를 쳐요. 그래서 자학 개그라고 하는데 그렇게 자학 개그를 하거나 또는 셀프 패러디로 받아치는 그런 일들은 미국에서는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대중에게 별로 회자되지 않는 무관심보다는요, 오히려 욕을 좀 먹더라도 화제에 오르기를 바라는 그런 정치인들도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런 패러디를 오히려 반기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또 이제 미국의 유권자들은 자신에 대한 그런 패러디를 얼마나 잘 받아 넘길 줄 아느냐 하는 점도 열심히 봅니다. 정치인으로서 또는 지도자로서의 자질이 있냐 없냐, 그렇게 대중이 판단을 내리는 중요한 잣대로 이런 걸 사용하기도 합니다. 야, 그런 농담 좀 했고 그런 그 패러디를 좀 했다고 저렇게 발끈하고 막 그래? 야, 이 사람 뭐 지도자 자질이 좀 의심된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이 같은 정치 풍자가 자연스러운, 이건 미국에서는 때때로 풍자를 넘어서서 위장 취재, 뭐 함정 취재 등을 통해서 이 유명한 공인에 대한 적나라한 실상을 폭로하는 그런 일까지도 종종 벌어집니다. 참고로 이제 위장 취재라고 함정 취재 제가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두 개의 차이점을 굳이 본다면 함정 취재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전혀 그럴 의도가 없는 사람을 억지로 억지로 유혹해서 부정하거나 또는 불법적인 일을 하도록 만드는 것. 이건 이제 함정 취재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위장 취재는 그런 부정적인 행위를 수시로 해오고 있다라는 강한 의구심이 들 경우에 자신의 신분을 속이거나 뭐 어떤 상황을 좀 속이고 상대를 테스트했는데 실제로 그런 부정한 일을 하는 걸 발견한 것. 이런 걸 이제 위장 취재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위장 취재는 undercover reporting이라고 해서 불법으로 보지 않습니다, 미국에서는. 그런데 이제 미국에서는 이 undercover reporting을 넘어서서요, 때로는 고위공직자를 대상으로 몰래카메라를 하는 일도 심심찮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지난 2020년 7월 당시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법률 자문을 하고 있었던 루돌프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이 한 호텔방에서 치욕적인 몰래카메라에 찍혀서 화제가 된 일이 있었습니다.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루돌프 줄리아니는 코로나19 대응 문제로 자신을 취재하고 싶다라는 한 미모의 여기자를 따라서 인터뷰 할게요 하면서 그 미모의 여기자를 따라서 그녀의 호텔 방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정체는 영화 감독이자 배우인 샤샤 코언이 고용한 24세의 여배우였습니다. 기자가 아니었죠. 이제 자신의 신분을 속인 거죠. 어찌 보면 undercover reporting일 수도 있지만 이건 그걸 넘어서서 그야말로 몰래 카메라입니다. 자신의 방에 올라가서 인터뷰를 하자라면서 이 루돌프 줄리아니 시장과 함께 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이 여배우는 다소 선정적인 태도로 루돌프 줄리아니를 유혹해서 그를 침대에 눕도록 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줄리아니 또 그러라니까 또 그렇게 하더군요. 누우라니까 또 누워요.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게 이해가 잘 안 되시죠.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인터뷰하러 올라왔는데 자기 보고 침대에 이렇게 누우래요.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어떠시겠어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이게 뭡니까? 아, 인터뷰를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내가 뭐 여기까지 올라온 것도 좀 불편했지만 당신의 방에서 하자고 하니까 뭐 여기까지 온 건 그렇다 치고요. 난 사실 뭐 여기에 무슨 촬영 장비가 그렇게 있고 그런 게 무거워서 옮기기 힘드니까 그래서 당신의 방까지 올라가서 하자는 줄 알고 그래서 나는 사실 여기까지 따라오긴 했지. 아니 침대에 누우라니요. 이게 무슨 인터뷰입니까? 라고 하는 게 정상적인 반응 아니겠어요? 그런데 줄리아니 전 시장 침대에 누우라니까 눕고요. 심지어는 두 손을 바지 속에 넣으세요. 그러니까 또 바지 속에 손을 넣었네요. <laughs> 네. 바로 그 순간 이 상황을 연출한 영화감독 샤샤 코언이 현장에 문을 박차고 뛰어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건 사실은 몰래카메라라고 말하면서 상황은 종료됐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은요, 이 보랏이라는 샤샤 코언의 그 정치풍자 영화에 그대로 실려서 방영이 됐습니다. 이 몰래카메라에 속아서 일생일대 망신을 당한 루돌프 줄리아니는 현장에서 경찰을 막 부르고 했었습니다만은 사실 이들에 대한 처벌은 원하지 않았고요. 또 추후 법적 대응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는 설령 함정을 파놓고 몰래카메라를 들이미는 행위라 할지라도 그 대상이, 여기서 이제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 대상이 고위공직자나 유명 연예인이나 유명 스포츠 스타나 또는 대기업 총수라든 등 소위 미국에서 규정하고 있는 소위 공인이라면 윤리적으로는 그런 행위가 뭐 그런 함정 취재나 이런 것이 지탄받을 수는 있겠지만 법적인 처벌은 불가능합니다. 바로 미국에서 가장 중요한 법률인 이 수정헌법 1조가 공인에 대한 감시를 바로 공익으로 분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익보다 더 앞서는 공익, 이 공인에 대한 그런 뭐 유명한 사람에 대한 어떤 감시가 사익보다 더 우선하는 공익이라고 딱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줄리아니가 그런 치욕을 당하고도 아무런 법적 조치를 취하지 못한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본인이 누구예요? 대통령의 법률 자문 역할을 할 정도로 최고의 법률 전문가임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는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입니다. 자, 이처럼 미국에서는 없는 사실을 만들어서 완전히 허위로, 거짓으로 보도하지 않는 한 풍자 자체를 존중하고 또 법적으로도 보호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미국의 시사 풍자 이 프로그램은 지난 1975년부터 지금까지 계속되어 온, 지금까지 무려 50년 가까이 방영되고 있는, 앞서도 한번 말씀드렸죠. 이 NBC 방송의 SNL, Saturday Night Live 그 프로그램입니다. 제목처럼 매주 토요일 밤마다 생방송을 원칙으로 하는 이 코미디 프로그램은 매 시기마다 이 미국에서 주목받는 여러 사건을 웃음과 해학으로 버무려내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50여 년 동안 미국인은 물론 해외에서도 주목받는 장수 프로그램으로 거듭날 수 있던 것입니다. 한국에도 있죠. 특히 여야 성역을 가리지 않고 정치를 풍자하는 자세가 바로 이 SNL을 지속적으로 이끄는 원동력이다라는 평가입니다. 상대적으로 이 민주당 지지자가 좀 더 많은 그 미국 그 엔터테인먼트 산업계, 미국 연예 산업계의 특성상 아무래도 이제 공화당 쪽의 대통령이라든지 공화당 쪽의 인사들에게 조금은 더 이제 날카롭게 날을 세우는 점은 물론 있습니다만은 SNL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파성을 그렇게 살짝 드러내면서도 시청자들이 그걸 뭐 이리 감안하고 보는 거니까 다 같이 공감하는 그런 풍자를 하면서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짧은 한 예를 드리고 이제 마치자면, 자, 레이건 정권 시기에는요, 본격적으로 미국에 도입된 신자유주의로 인해서 국가 경제의 성장과는 별개로 서민 개개인의 삶은 많이 힘들어지고 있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런 것을 풍자를 중점적으로 이 SNL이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조지 W 부시 정권 시기에는 이라크 전쟁이나 서브프라임 모기지 경제 위기 등을 비롯한 온갖 실정들을 또 역시 그때 주로 풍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트럼프 정권 시기에는 종잡을 수 없이 쏟아지는 그 대통령의 온갖 막말과 극우적인 행보 등을 또 시적절하게 꼬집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게 이제 SNL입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풍자도 수없이 많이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앞서도 이제 말씀드렸죠. 이번에 했던 풍자가 마음에 들어요. Four more years, four more years라고 외치는 구호가 4년 임기의 기회를 한 번 더 주자 또는 한 번 더 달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무대에 걸어 나가서 중앙에 있는 그 연단의 앞에 podium이라고 그러죠. 그 연단에 서는 데까지 시간이 너무 걸리겠네라고 한 그 풍자가 개인적으로 많이 웃겼습니다. 네. 자, 이제 앞으로 남은 대선 기간 동안 정치 풍자는 더더욱이 뜨거워질 것입니다. 그것이 바이든을 위한 four more years가 됐던 아니면 트럼프 전 대통령을 위한 one more chance가 됐던 정치 풍자는 마음껏 할 수 있는 미국이 그래서 저는 좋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흥미로운 풍자가 나오면 또 제가 잘 정리해서 one more time 전해드리겠습니다. Four more years도 아니고 one more chance 달라는 것도 아니고 제가 one more time 또 만들어서 전해드리겠다라는 것입니다. 바이든의 four more years, 트럼프의 one more chance, 저의 one more time. 네, 제가 말해놓고도 이거 괜찮은데? <laughs> 라는 생각이 듭니다.